계양구는 범국가적 총력 재난대응체계 확립을 위해 발생 가능한 모든 재난 유형에 대한 2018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을 오는 5월 8일부터 18일까지 2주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계양구는 2017년 권역별 치매관리체계 구축을 위한 효성인지재활센터의 필요성에 의해 총 46억 원의 사업비를 확보하고 효성동 85번지에 지상 5층 규모의 효성평생건강센터 건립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올해 11월 말 준공 예정인 효성평생건강센터는 효성권역 맞춤형 치매 환자 관리 및 치매관리 체계 구축을 위한 효성인지재활센터와 치매안심센터 일부가 들어갈 예정이며 추가로 지역 주민의 통합건강관리를 위한 효성건강생활지원센터도 위치하기로 했습니다. 구는 효성평생건강센터가 구민이 언제나 편안하게 건강관리를 위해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 될 수 있도록 건립공사와 운영 준비에 만전을 기해 나갈 계획입니다.